십이월 십삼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죽음으로 끝나는 세상에서의 삶은 공허하고 헛되지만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참된 의미를 발견하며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구 장 일 절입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즉 의인이나 지혜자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임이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제 말씀 속에서 이 세상은 부조리하고 불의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공의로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도서의 저자인 솔로몬은요, 이 모든 것을 다 살펴본 거예요. 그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그의 결론 역시 이 세상의 모든 것, 그것은 어떤 한 권력자에 의해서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우연히 돌아, 일어나는 일들도 아니고 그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통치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들은요, 한치 앞도 알지 못하는 불확실한 미래를 도무지 예측할 수 없고 깨달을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이죠. 사랑을 받는 것, 미움을 받는 것, 그러한 모든 일들, 사사로운 일상들 역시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도서의 저자는 이제 이 절, 이 절부터 인간의 험함의 가장 극치인 죽음에 대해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의인과 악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는 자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모두 일반이니 선인과 죄인, 맹세하는 자, 맹세하기를 무수하는 자가 일반이로다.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일어나는 것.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 피해갈 수 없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죽은 자들에게 돌아가는 바로 죽음이에요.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해 아래에서 사는 사람이라면 모두가 동일하게 겪어야 하는 과정, 모두에게 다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 그것이 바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은요, 모든 일을 끝장냅니다. 세상의 모든 삶과 가치를 의미 없는 헛된 것으로 돌려버리는 그런 허무함의 가장 결정체가 바로 죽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롭게 산 자든지 악을 행하면서 산 자든지 선한 자든지 깨끗한 자든지 그렇지 아니한 자든지 제사를 드리는 자든 그렇지 않은 자들, 그들 모두에게 일어나는 동일한 일이에요. 죽음이에요. 선인이든 죄인이든 또한 맹세하는 자나 맹세하기를 두려워하는 자, 모든 자에게 일어나는 일은 바로 바로 죽음이라는 것이죠. 죽음. 그것은 우리의 모든 노력들을, 모든 수고들을 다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그 모든 것이 그냥 허무한 것이구나를 깨닫게 하는 것이에요. 어느 누구도 죽음을 피해갈 수도 없고요. 거부할 수도 없습니다. 죽음 앞에서만큼은 자신의 생명을 연장하거나 뭐 단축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우리 인간들에게는 없어요. 그냥 죽음 앞에서는 한없이 무력하고 연약한 존재들, 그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언젠가 죽음으로 끝나버릴 텐데, 어차피 그렇게 다 모든 것이 허무하게 돌아갈 텐데, 뭐하라 선하게 살고 뭐하라 이 땅을 깨끗하게 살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마음에 악을 가득 품고 스스로 자기 정욕이나 자기 욕심의 노예가 돼서 미친 듯이 그냥 세상을 살다가 죽어버리면 되지 라고 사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마음에 악을 가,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 죽은 자들에게 돌아가는 그런 사람도 있지요. 우리 주변에 많지요. 그냥 이렇게 살다가 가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습니다. 죽음은 참으로 우리를 허무하게 만들고요. 정말로 이 세상의 삶이 아무것도 아니구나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전도서의 저자인 솔로몬은요, 그래도 죽음보다는 삶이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 절부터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 그렇습니다. 살아있는 개가요, 죽은 사자, 아무리 권력이 있고 힘이 센다 해도 죽었다면 그것보다는 그냥 살아있는 개가 낫다. 죽은 사자보다 개가 낫다. 왜냐하면 살아있는 자들에게는 소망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산 자들은 자신들이 죽을 줄 알아요. 그러나 죽은 자들은 그것조차 알지 못합니다. 죽은 자들은 보상을 받지 못합니다. 그냥 그들의 이름은 잊혀져 버린 바 되어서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어버린 거죠. 그들의 사랑과 미움과 시기도 없어진 지 오래니 해 아래 행하는 모든 일 중에서 그들에게 돌아갈 몫은 영원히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죽은 자에게 돌아갈 몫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죽음을 생각하면은요, 죽음으로 끝나는 이 세상의 삶을 생각한다면, 육신의 관점에서 바라본다면요, 참으로 허무한 것이에요. 죽음은 모든 것을 다 끝장내고 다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돌려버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겐 소망이 있죠. 우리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죽음조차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의 삶을 헛된 것으로, 허무한 것으로 돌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죽음으로 끝나는 세상에서의 삶이 우리에겐 전부가 아니에요. 물론 죽음으로 끝나는 세상에서의 삶은 공허하고 헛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갖지 않을 때의 일이죠. 우리는 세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 안에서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무한 세상의 삶조차도 우리에게는 기쁨으로 즐거이 누릴 수 있는 의미 있는 삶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허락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구 장 칠 절입니다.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라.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죽음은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허무하고 헛된 것이다, 아무 의미 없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죽음을 이겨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자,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우리들은요, 그 죽음조차, 이 세상에서의 모든 허무함을 이야기하는 그 죽음조차 우리를 가둬둘 수 없다라는 거예요. 죽음을 이겨내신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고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 머물면서 죽음을 이겨낸 존재로 세상 속에서도 공허함과 허무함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진심으로 행복하길 원하세요. 우리가 슬픔이나 공허함이나 허무감에 가득 채워져서 절망과 낙심으로 살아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매순간 매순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시간 동안에 힘을 다하여 내 삶에 주어진 모든 것들을 사랑하고 심령의 낙을 누리고 기쁨과 만족함으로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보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맛있는 거 드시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십시오. 우리에게 소중하게 주신 사랑하는 아내와 사랑하는 남편과 사랑하는 자녀들과 함께 즐거운 삶을 살아내십시오. 그것이 바로 이 허무한 세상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수고하고 얻는 아름다운 보상이 될 것입니다. 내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라. 여러분, 죽음이 우리를 허무함으로 몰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된 이 하루를 힘을 다하여 심령의 낙을 누리며 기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어떤 일이 닥치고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모든 것보다 더 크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소유한 자로 오늘 하루 기쁨과 즐거움으로 힘을 다해 살아내는, 그래서 허무한 세상의 현실 속에서도 기뻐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